네, 지금 이 항아리 삼겹살 구이의 원리가, 지금 여기 이 번개탄, 이거 숯이죠, 숯. 이게 이제 그 조개탄, 여기에 이제 불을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습니다. 여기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거의 이제 그 훈제처럼 그렇게 진행하는, 지금 이거 보시면은 가운데에다가 이제 조개탄을 가지고 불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이모부님하고 이모가 이게 합작해서 아이디어를 낸 건데요. 지금 아까 호일을 옆에다 깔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네요. 이 고기들을 이게 통째로 겁니다. 이게 걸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름이 밑으로 빠지고
기름이 쫙 밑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모이게 되겠죠. 그래서 거의 지금
다 걸었어.
중계방송되네.
10줄.
10줄인데요. 이게 4근입니다. 6, 4, 24, 2.4kg. 농협 하나로마트에서 네, 뚜껑 닫습니다.
뚜껑을 닫겠습니다.
그래서 약 얼마 정도 시간이 지나야 됩니까?
이제
아, 이제 이거?
30분?
아니야, 뭐 이제 불 바로 폈으니까.
이렇게 보면은 익으면 아니
예, 1시간?
아니야, 한 시간도 안 걸려.
안 걸려.
1시간 안 걸려요?
한 넉넉하게 한 20분?
진짜요?
2, 30분 있으면 뒤집어 주면 돼.
2, 30분이면 한번 뒤집어주면 된다고요?
한번 뒤집어주고,
그러면 이제 끝나.
오,
한번 이제 반대로다가 한번 이렇게 뒤집어야 돼.
이제 반대로 뒤집어서 이따 또 찍어주면 돼.
그럼 기름이 진짜 많이 나와요?
많이 거의 한 통 나와.
아유, 저, 거기가 하나 나온다니까.
예, 한번 좀 이따가 한 2, 30분 있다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해갖고 다시.
자, 보시면 이게 이제 바비큐하고 다른 점은요. 이게 항아리 삼겹살이기 때문에 기름이 이 숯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기도 안 나고 완전히 깨끗한 상태에서 드실 수 있어요. 조금 이따 한번 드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으로, 저, 뭐야. 김 올라오는 거지, 김.
아, 김 올라오는 겁니까?
연기를 하니?
아, 연기는 아니었습니다.
아닌데?
자, 여기 좀 탔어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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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는 지금 이제 불이 세져 가지고, 예, 그 탄 일부가 탔고요. 아주 나머지들은 다 잘 됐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이제 갈수록 이 숯탄이 이제 화력이 세지기 때문에, 그렇죠.
이거,
위에까지 지금 다 이제 자, 그러면 이제 다 요리가 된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재근의 저녁 식사, 오늘 먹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머지는 이따가 고구마, 감자를 마무리로 먹을 수 있습니다.
고구마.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는 이제 고기 파티가 끝났고요. 예, 지금 제가 방금 전에 고구마를 지금 작업을 해가지고요. 2, 4, 6, 8, 9개를 지금 제가 걸어놨습니다. 지금 아산시로 오시면은 이 고구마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선착순으로 지금 9명만 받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아산시 현장에서 체험 삶의 현장, 항아리 바베큐 통의 원리를 그대로 적용을 해가지고 철판으로 지금 만든 건데요. 지금 고구마 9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불이 안 꺼지고 있었네.
안 꺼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고구마를 지금 제가 작업을 해놨거든요. 9개입니다. 지금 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소주는 되잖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바베큐 고구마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여기 고리에서 지금 제가 바로 뽑았는데요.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이거 언니 놔둬 버리고 그냥.
조금 더 익혀야 돼. 조금 더 익혀야 될 것 같고요. 아주 맛있습니다. 끝장납니다. 조금 더 익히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타지가 않아요. 군고구마처럼 막 이렇게 탄 부분이 없고 호일에 싸지도 않고 뭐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이제 제가 하나 먹었으니까 8개 남았습니다. 지금 오시면 지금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서울에서 1시간 반이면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맛있습니다. 마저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